인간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실패와 좌절은 절대로 피할 수 없습니다. 모든 일에 성공하는 인생을 산다는 것은 결코 불가능하겠죠? 따라서 실패와 좌절이라는 결과보다 극복하는 과정이 더욱 중요하며 이러한 인생의 난관을 이겨내는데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회복 탄력성입니다. 인생의 값진 교훈은 오르막길보다 내리막길에서 더욱 현실감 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 사업에 실패했다가 성공한 사람들에게 성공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들어보면 몇 번이나 사업에 실패해도 끝까지 믿으면서 격려해주고 함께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흔들림 없이 지지를 보내주는 가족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족이 아닌 다른 존재와의 신뢰관계도 동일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불가피한 난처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그 사건에 휘말려서 곤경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시점을 기준으로 더 높이 튀어오르는 지지대로 받아들입니다. 반대로 회복 탄력성이 낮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예상치 않은 일이나 잘못된 일이 자신에게 발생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즉각적으로 부정적인 반응을 나타내는데요. 여기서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여유있게 생각의 전환을 빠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힘은 자신에 대한 무한 신뢰에서 비롯되는데 과거부터 자신이 걸어온 길에 대한 데이터와 통계를 통해 타인이 뭐라고 하든지 지금 몇 번째 사업 실패인지에 대해 묶이지 않고 자신은 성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확신하여 끊임없이 자신의 성공을 시험하고 원하는 결과를 낼 때까지 일관된 노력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건강한 마음과 힘은 매일 하는 운동과 절제된 생활 방식, 자기 통제 능력에서 나옵니다. 외부의 상황이나 조건에 쉽게 변하는 것이 아닌 자기만의 원칙과 삶의 철학이 확고하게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자기관리 능력은 안 좋은 상황일수록 더욱더 빛을 발합니다. 안 좋은 상황이나 난관에 흔들리지 않고 최악의 상황에서도 자신만의 원칙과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나아갑니다. 결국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들은 부정적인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역전시켜서 자신에게 덮쳐오는 파도를 타고 높이 솟아오릅니다. 파도가 오면 중심을 잃고 휩쓸려서 물에 빠지는 사람이 있고, 파도의 흐름이라는 기회를 타고 즐겁게 파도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로 가는 사람이 있죠. 이처럼 개인이 어떠한 불행한 사건이나 역경에 직면할 때 그 일에 대하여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고 받아들이냐에 따라 부정적으로 생각해서 불행해질 수도 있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기회로 생각하여 좋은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닥친 상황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으로 오늘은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